자, 쌤이 수학상, 안타깝죠. 수학상을 쌤이랑 못했었던 게 너는 하는데도 모르면 병신이고요. 자, 수학상에 딱 내가 되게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함수랑 방정식이랑 부등식은 진짜 그쵸?
하나다.
다 이제 가족이에요. 패밀리. 오케이?
가족?
가족. 이게 함수를 알면 방정식을 알아야 되고 방정식을 알면 부등식을 알아야 해요. 다 같은 말이에요. 함수로 모든 걸 다 풉니다. 오케이? 이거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사실 우리가 올사탄코를 외웠던 것도 없잖아 있고요. 맞죠?
네.
네.
이거 올사탄코를 외워놨던 것도 있고요.
네.
사인의 그래프도 안다는 말이죠. 자, 이제부터 봅시다. 정의역 x의 범위가 0부터 2파이까지일 때 사인 x가 예를 들어 만만한 것부터 시작할게요. 너무 어려운 거 하면 속상하니까요.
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얘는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방정식이죠.
네. 네.
방정식과 항등식의 차이는요, 방정식은 뭐죠? x에 따라서 참일 때도 있고 거짓일 때도 있는 거죠.
네.
맞습니까?
네.
참일 때도 있고 거짓일 때도 있는데 그 참인 조건들을 파악하는 게 뭐였었어요? 우리가 명제에서 뭐라고 불렀죠? 참일 때 그 명제에서 우리는 뭐라고 했죠? 언제는 참, 언제는 거짓이요. 그 참으로 만들 때를 진리집합이라고 표현했다.
어? 그런 게 있었나?
조건이요. 기억 안 나요? 조건 P이면 조건 Q이다라는 조건 명제가 있었죠.
아, 네.
그럴 때 방정식이 그런 조건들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쉽죠, 쉽죠.
네, 됐나요? 너는 이 새끼 알아야 돼. 너는 당장 코앞이잖아. 알죠? 아, 이 정도야 뭐.
괜찮아, 수원이래.
괜찮아요?
절대 끄덕이지 않는다.
아니. 얘 근데 얼마 전에 수학 상하 총정리할 때 들었었어요. 그렇죠?
모른다고.
모르는데요? 외면하는데요?
자, 봅시다. 이 방정식 x에 따라서 뭐가 되는 겁니까? 이 방정식 x가 뭐예요? x에 따라서 참이 됐다 거짓이 되는 겁니다. 자, 얘를 푸는 겁니다.
네.
어떻게 풀죠? 일단 뒤도 보지 말고 사인 그래프요.
네.
그리고 0부터 2파이까지만 그렸죠, 쌤?
네.
그리고 y는 2분의 루트 3을 살며시 그어주고 이 친구와 이 친구의 교점을 찾으면 돼요.
네. 네.
그럼 얘가 얼마가 나오죠? 3분의 파이가 나오죠? 그리고 이걸 찾아내는 방법이 두 가지나 됩니다.
네.
어떻게 찾는 거냐면 3분의 2파이인 걸 알아요. 어떻게? 이거 올사탄코 나비나비.
화이팅.
오케이? 2분의 루트 3, 즉 사인이 양수가 되는 건 여기하고 여기죠.
네.
여기가 3분의 파이일 때, 여기가 3분의 파이일 때니까 3분의 2파이일 때 저렇게 두 근 나오죠. 여기가 얼마라고요, 친구들? 3분의 2파이요. 알아먹어요?
네.
대답해야 돼요. 이거 아는지 모르는지. 알아요?
네.
네.
저렇게 나비 모양으로 해서 찾았던 거 기억하시죠? 내가 지난 시간에 증명한다고 하면서 저 보여줬던 것도 기억하시죠? 이해해요?
네.
돼요?
네.
누가 향수 뿌리고 왔냐? 아, 핸드크림
핸드크림 냄새.
핸드폰.
냄새라고? 와.
조민성이 돌아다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여기까지?
내 건데.
아.
자, 그만, 그만. 여기까지 이해했어요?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찾을 수도 있고요.
네.
내가 그러니까 3차, 아, 뭐야. 삼각함수는 반드시 두 가지가 중요하다고 했죠. 뭐하고 뭐? 뭐? 주기성과
대칭성.
대칭성.
대칭성. 기억해요?
네.
네.
오케이. 이 대칭성을 이용하는 겁니다. 사인은요, 선대칭이에요. 비리빔. 2분의 파이를 기점으로 두 개의 중점이 얘가 놓여 있다. 선대칭으로도 풀 수 있어요. 알아먹어요?
근데
네.
네.
파이 마이너스 그 6분의 파이는 되지 않아요, 보통?
3분의 파이. 3분의 파이겠죠.
아, 그러네.
그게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 오케이. 대칭성에 의해서 이렇게 값만큼 똑같이 떨어진다 라는 걸로 얘랑 선대칭이랑 동일하겠죠.
2분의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는요?
그거는 이제 삼각형을 다르게 그려서 푸는 거고, 일단 직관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두 가지는 이렇게 나비 모양을 그리는 것과 이 그래프의 대칭성을 이용하는 것. 오케이?
네.
네.
반응해야 돼요. 이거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쌤, 나비 모양 이해가 안 가요.
네. 오케이, 오케이. 봐봐요. 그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 건 잘 생각을 해보세요. 오케이? 우리 1, 4분면 각들은 무조건 요렇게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을 만들기로 했죠. 왜 그러기로 했어요? 사인 좌표의 의미가 뭐기 때문이에요? 사인의 의미가 뭐예요?
Y.
점 P의 Y좌표였기 때문이죠. 코사인은 점 P의 X좌표이기 때문이죠. 봐봐요. 만약에 2, 4분면 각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면 얘는 무조건 어느 쪽에다 수선을 내려 그어서 파악해요? 요렇게 요렇게 수선을 그어서 내려 파악한다고 얘기했죠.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될 겁니다. 알겠습니까? 근데 어차피 이 삼각형은요. 봐봐요. 예를 들어 지금 여기에서 3분의 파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치면 여기가 3분의 파이면 이 둘은 합동이에요. 좌표만 달라지는 것 뿐이겠죠. 그쵸?
네.
그러니까 잘 봐요. 2분의 루트 3이 나올 수 있는 사인의 1, 4분면 각을 가장 작은 각을 찾으면 3분의 파이죠. 이 y좌표가 3분의 파이라는 거죠. 이거랑 합동인 얘를 그리라고요. 어디가 떨어지게? 3분의 파이가 떨어지게. 그럼 y좌표는 그대로 뭐겠어요? 같겠죠. 이해해요?
네.
이건 쌤이 푸는 방식인 거예요. 만약에 본인이 다른 생각이 있다면 다른 생각으로 해도 되지만 내가 존나게 하다가 보니까 결국엔 이렇게 변하더라. 예요.
근데 문제 풀 때마다 저거 나오면 x가 그 3분의 파이도 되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3분의 파이도 되고 2분의 파이 플러스 3분의 파이도 되고 그러잖아요.
네. 네.
그걸 다 구해야 되는지가 헷갈려요.
아니요. 필요한 각만, x만 딱 구하면 돼요. 얼마하고 얼마?
저거 두 개요?
네. 이게 답이에요. 저 x.
왜요?
네가 말하는 2분의 파이는요, 얘를 코사인으로 바꿔줘야 되지 않아요? 우리는 여기서 근을 구한다는 건 이 x를 찾아라 라는 거죠. 그 x가 사인 값에 들어가는 각을 의미하는 거죠.
네.
사인 각이 2분의 루트 3이 나오는 건 두 군데예요. 여기하고 여기. 오케이. 그래프상에서는 교점으로 저렇게 파악할 수도 있고요. 그쵸?
네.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오케이. 이해하셔요?
네.
아이년아, 이 이노공주년 목소리를 잃었네. 대답해 빨리. 알겠어? 오케이. 넌 역시 혼나도 침묵질하는 너의 모습에 내가 감동받았다.
네?
자, 욕을 처먹어도 침묵질하는 당신 최고. 자, 이거 알아들었죠?
아니에요, 저는 아니에요.
닥쳐. 이거 알아들었어요, 친구들아?
네.
네.
이해해요?
네.
자, 내가 진짜로 진짜로 설명하고 싶은 내용 이거 하나 됐죠? 그쵸?
네.
이제 한번 봐봐요. 니네 거기 바로 봐봐요. 421번 바로 풀어보세요. 1번. 421번에 1번 바로 풀고요. 쌤이 진짜 하고 싶은 문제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2번, 21번에 2번도 해요?
1번.
아니요, 1번만요. 했나요?
네.
네.
잘하는 척 오지네요. 꼴배기 싫게. 행 뭐냐, 행.
저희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진짜로.
그래? 안 되겠네. 싸우자. 옥상으로 따라와 다.
저 싸움 잘해요, 저.
저 저번에 가봤어요, 연우랑 옥상.
거기 옥상 진짜 뛰어내리기 좋게 생겼죠?
네, 그리고 옆 건물로 갈 수 있던데요, 그 옥상으로. 저희 막 사다리 타고 올라가 봤거든요.
우와.
뭐 파쿠르 가냐?
<laughs> 저는 그 이상 안 넘어갔는데 연우가 막 전기줄 넘어가가지고 막 미친놈이.
와우.
그 미친년이에요, 걔.
<laughs> 전기줄 막 뭐 미션 임파서블 하듯 이렇게 막 넘어가가지고 <laughs>
연우가?
이거 찍고 있어요?
저는 가지마 이랬는데.
네네.
어, 연우야.
연우야.
연우야 그러는 거 아니야.
뭐가 그러는 거 아니야.
연우 귀여워요.
민재야. 어.
전민재?
아니, 이민재.
그게 누구예요?
네 남친.
우와, 나 세컨 생겼다.
남친이 있어? 대박이다.
아니, 말 잘못했어. 전 남친. 쏘리 쏘리.
너 민재가 전 남친이야?
그게 누군데?
쌤 착각하신 것 같은데.
아니. 아, 전전 남친 얘기를? 아이, 나.
아, <laughs> 나이스. 조혜진으로 넘어갔다.
은서 어디 갔어?
근데 주은일 거란 생각 못 하세요?
아, 조용히 해.
뭐라고?
주은이일 거란 생각 못 하세요?
무슨 소리야?
주은이?
네.
내 남친이 어딨어?
근데 그러기에는 너는 지금 현재 만나고 있잖아. 괜찮아, 지금 남친 찾고 있는 애도 있어.
이거 다 찍히고 있는 거 아니야?
다 찾고 있어요. 남친 찾고 있는 애도 있어요.
누구요?
누구요?
문예빈.
네?
자 할게요.
어, 이미 있는 거 아니었어요?
이거 할게요.
아니,
이미 사귄 거 아니냐고요? 잘 봐요.
아닌데요.
지금 내가 단추 하나를 끼워볼 테니까 그 다음 단추도 니네가 맞춰보세요.
네.
단추.
누가 단추구멍, 눈이 단추구멍이었는데 바뀌었죠. 자,
누구 쌍수했어요?
나.
아,
여기 봐요. 여기 봐봐요. 쌤 말 잘 들어요. 잘 봐. 내가 이 문제 해결 단추를 줄게요. 얘 잘 봐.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얘 봐봐요. 얘 세타. 이걸 덩어리로 생각하는 겁니다. 세타로요.
쉽죠, 쉽죠.
또 갑니다. 그럼 사인 세타를 이렇게 풀면 되겠죠.
네.
2분의 루트 2가 나오는 세타는 누구겠습니까?
4분의 파이랑 4분의
4분의 파이랑 지금 봐봐요. 상식상 똑같이 뭐가 되겠어요? 올사탄코 또는 대칭성 이용하면 4분의 3파이가 나옵니다. 이해하세요?
네.
음.
이건 괜찮아요? 아니면 이게 좀 빡센가요?
쉽죠, 쉽죠.
괜찮아요.
4분의 3파이 나오는 거 어떻게 풀 수 있어요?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고 올사탄코로 저렇게 해서 풀 수도 있어요. 얘가 4분의 파이를 갖고 얘가 4분의 파이 3 파이를 가진 얘가 4분의 3파이다 라는 겁니다.
네.
이해했어요?
네.
친구들? 여기 말 알아들어요? 자, 잘 봐요.
네.
이 세타를 구하는 건 아니죠.
네.
네.
근데 우린 지금 세타가 어떤 범위인지 알았잖아요? 맞아요? 그럼 저 친구를 진짜 원래 x의 범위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여기가 세타 아니에요?
네.
세타가 이 범위 내에 있는 두 값이죠.
네.
맞아요?
네.
더 없어요? 이거 다음 거 더 늘어나는 거 없어요? 더 줄어드는 거 없습니까? 없습니다. 아, 다행히도 이 범위 내에서는 더 이상 없어요. 그걸 찾기가 힘들면 그래프를 그리셔도 돼요. 아니면 진짜 다 찾아봐도 되고요.
4분의 7파이예요, 저거?
네네.
네.
아니야, 이게 전 범위가요. 근데 이 범위 내에서 다음 거는 뭐예요? 4분의 9파이부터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왼쪽으로 빠진다고 해도 마이너스 4분의 5파이니까 범위에서 벗어나요. 이거 알아들어요?
네.
자, 갑니다. 우리는 얘를 구하는 게 아니에요. x-4분의 파이가 4분의 파이일 때와 4분의 3파이일 때를 구하는 겁니다.
네.
그럼 x는요? 2분의 파이와 파이겠죠.
네.
이게 답이에요. 이게 내가 지금 던져주고 싶은 해결 실마리의 첫 번째입니다.
하면 돼요.
더하면 되죠. 다 422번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내가 이것 때문에 당연히 지금 이거 버벅이길 바래요. 처음엔 맞춰도 그만.
22.
422번 이거 맞춰도 그만 틀려도 그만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단추를 풀어나가길 바래요.
쌤, 제가 그 인도 사람이랑 잘 속여놨어요. 진짜 믿던데요?
아, 그래? 좋아, 좋아.
그 본명이 바크 이뉴아크라고 속여놨어요.
좋아, 좋아.
그래서 와, 한국 이름 진짜 잘 지으셨다 이러던데요?
아, 어떡해.
됐다, 됐다. 면도 안 하고 와야겠다. 이 모습 이대로 있어야지.
엥? 이거?
근데 걔가 널 속이고 있는 거면 어떡하지?
아니에요.
여기 세타가
걔 안 믿으면 진짜 안 믿는다 그러거든요.
아니, 이거 왜 이거 아, 뭐지? 여기가 뭐야?
바크 인약 진짜 잘 지었다 이름 바크 인약.
병신. 자, 할게요.
네.
들어요.
아우.
어?
잠시만. <laughs> 아, 네, 됐어요, 됐어요. 하셔도 돼요.
해야죠.
풀었어요, 풀었어요.
아, 당연히 풀어야죠. 할게요. 자, 잘 들어요. 친구들아. 잘 들어. 얘, 야, 내가 원한 단추의 실마리가 어떻게 얘를 해결하길 바라냐면, 사실 이거 그래프 그려서 문제 풀어도 돼요. 하지만 내가 원치 않죠.
네.
내가 원하는 방법이 되게 간단해요. 내가 이거 세타 괜히 냅둔 거 아니거든요. 잘 봐요. 이제 문제가 꼬이면 꼬일수록 더 헷갈릴 건데, 그럴 때 진짜 과감하게 이 새끼 통째로 세타라고 치환해야 돼요.
네.
그럼 코사인 세타가요, 어떻게 생기는지 보세요.
네.
2분의 루트 3이죠. 자, 잘 봐요. 그 세타의 범위라는 게 존재합니다. 맞습니까? 그 세타라는 게 범위라는 게 어디죠?
네.
이걸 맞춰서 가는 겁니다.
네.
2 곱하면 0부터 2파이까지죠.
네.
그리고 3분의 파이 더하면 3분의 파이부터 어디까지예요? 세타가 3분의 7파이까지예요.
이해해요?
네.
꼭 저 범위 내에 있는 값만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 세타를 어떻게 다루는지를 봐요. 2분의 루트 3 나오는 방법은 3분의 파이예요. Yes?
네.
Yes.
그쵸?
네.
3분의 파이만 존재하는 게 아니죠. 올사, 탄, 코. 그래프 보여줄게요, 한번. 왜냐하면
3분의 파이예요?
왜 3분의 파이예요?
6분의 파이 아니에요?
2분의 6분의 파이요. 헷갈릴 수 있죠. <laughs> 새끼들 터치가 너무 심해졌어요. 자, 여기까지가 2파이죠. 이건 세타에 대한 각이에요, 얘들아.
네.
이거 x축 아니에요.
네.
나 이 그래프 그린 거 아니에요. 2x 플러스 3분의 파이라는 그래프 그린 거 아닙니다. 이거 지금 난 코사인 세타 그냥 그린 거예요.
네.
됐습니까?
네.
네.
자, 그럼 얼마죠 이게? 2분의 루트 3이면 여기겠죠? 맞아? 그럼 여기 그래프상에서 여기가 얼마죠?
네.
6분의 파이. 얘는요? 6분의 11파이겠죠.
네.
네.
이해해요?
네.
네.
이렇게 답을, 네. 6분의 11파이. 야, 잠깐 봐봐. 나 봐봐. 왜 6분의 11파이냐면 이 새끼 뭐요? 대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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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칭 보여요?
대칭. 네.
또는 아, 저 성질머리. <laughs> 올사탄코에 의하면 저 새끼 남친한테 고맙다고 해야겠네. 저기 더러운 성질 다 받아주고 있네. 됐죠, 여기까지.
네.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
네.
이해해요?
네.
끝.
네.
네.
잉?
그럼.
저기.